안녕하세요. 이준영 전도사입니다. 어, 오늘은 그 구독자 구백 명을 넘겨서 어, 제가 마음이 좋더라고요. <laughs> 어, 그래서 어, 간단하게 감사 인사 올리는 어, 영상을 만들, 만들려고 어, 준비했습니다. 어, 아직 제가 특별하게 뭐 이렇게 이벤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제 성격상 준비가 잘 안 돼서 어, 아직은 제가 좀, 어, 미흡하고, 어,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음, 제가 특별하게 뭐 좋은 컨텐츠를 올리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또 준비돼서 올리지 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 인 미디어 사역자를 위해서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기도와 후원 제가 부탁드리려고 하고요. 어, 제가, 어, 개인적으로 그동안 좀 방황하는 시기도 있었고요. 음, 뭐, 뭐 기회가 되면 제가 자세하게 저의 이야기를 펼쳐, 펼쳐내겠지만, 어, 어쨌든 간에 그동안에 오랜 시간 동안의 사역을 통해서, 어, 좀 여러 가지 좀 이렇게 <laughs> 문제도 있고, 어, 좀 그 상황이 좀 그렇게 돼서 제가 제대로 하지 못했는데, 그동안에 하나님이 주신 마음, 또 제가 또 가장 잘할 수 있는 부분들이 무엇일까 했을 때 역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음, 제가 그동안 살아오고 그동안 계속 준비되었던 일들이기 때문에, 또한 저를 통해서 사용하실 그 하나님, 저를 통해서 일할, 일을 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어, 믿음으로 한번, 음, 나아가려고 합니다. 믿음으로 뭔가 이렇게 움직이려고 할 때 항상, 어, 그렇게 못하는 큰 이유는 경제적인 어려움이겠죠. 어, 그래서, 음, 기도 중에, 어, 제가 몇 가지 이렇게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음, 가칭 골방 예배를 시작을 할, 하려고 합니다. 유튜브 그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요. 음, 그리고, 어, 제가, 어, 아직 전도사란 타이틀, 음, 사역마, 사역이 이십삼 년? 햇수로 이십삼 년, 이십사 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전도사란 타이틀을 달, 달고 있는 것이, 어, 어, 저의 좀 부족, 이렇게 사역을 하는 것에 있어서 걸림돌이 되는 것 같아서 목사 안수 준비를 위해서 지금 기도하면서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개척을 준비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어, 제가 틈틈이 계속 지금 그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처럼 그런 교회를 만들고 싶고 그런 교회를 세우고 싶고 그런 성도들을 함, 성도들과 함께 주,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서 어, 개척을 주, 어, 마음을 그동안 접었던 개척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간에 경제적인 어려움이 좀 있어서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일 인 어, 그러니까 만원 후원자들을 저는 모집하고 기도하면서 부탁을 좀 드려보려고 하거든요. 어, 영상을 보시면서 또한 제가 사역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어떻게 준비됐는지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영상과 어, 제 이야기들을 통해서 어, 함께 나누고 어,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이 있으시다면 어, 정기적인 후원, 만원 후원자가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사실 만원 후원자를 구하는 가장, 그러니까 만원 후원자들을 이렇게 부탁드리는 거는 오랜 시간 동안에 사역했던 교회에서도 사실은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제가 아무것도 없이 그냥 교회를 사임했고, 제가 또 사역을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경제적인 어려움, 경제적인 문제들도 그렇게 여유가 있진 않고요. 어려움도 있고요. 어, 계속 이렇게 미루는 거는 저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문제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어, 믿음, 믿음으로 한번 이렇게 후원자들을 어, 모아보려고 이렇게 이야기를 꺼내봅니다. 저 원래 이런 이야기 꺼내는 걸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어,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이 있으시겠죠. 어쨌든 간에 어떻게 이루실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어쨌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부족하지만 일 인 미디어 사역자들을 위해서 어, 후원과 어, 기도 부탁드리고 어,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어, 어쨌든 간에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어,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어쨌든 구독자 구백 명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어, 이준영 전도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